자, 코인 십오 년 경력의 대표 전문가 조선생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이 구천오백만 원을 돌파하면서 대규모 자금의 유입과 함께 이 홍콩 이티에프를 통한 지금 신규 상장 코인 하나 떠올라서 이게 긴급하게 방송 켰습니다. 자, 바로 사월 이십칠일 오후쯤에 신규 상장이 되고 그 바이낸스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이 나올 대박 코인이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다. 업비트 긴급 발표와 또 홍콩 이티에프 자금을 통해서 내일 신규 상장이 유력한 이 대박 코인이란 거죠. 내일 오후쯤에 신규 상장이 될 거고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 바이낸스와 업비트에서 수급이 몰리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입니다. 자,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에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감사라고 문자 적어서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사월 이십칠일 오후에 업비트와 바이낸스 통해서 신규 상장할 유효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바로 사월 이십삼일 업비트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어요. 자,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갑자기 신규 상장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수급이 폭발하면서 그야말로 내일 신규 상장 이후에 폭등이 나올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자, 세력들이 이 신규 상장 이후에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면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다. 그러니까 바로 사월 이십칠일 오후에 신규 상장할 요 코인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겠죠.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삼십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자금 대거 이동했고 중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 관련해서 입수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 미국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과 함께 업비트 바이낸스 사월 이십칠일 상장되면 폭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이미 중국 거래소 역시 해당 코인 관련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을 하고 내일부터 발의가 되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심사를 제출하면서 해당 코인 상장 준비 심사를 마쳤고 세력들 끌어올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바로 사월 이십칠일 오후 신규 상장 이후에 오백 퍼센트 이상 폭등 난 코인 어떤 건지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난 요 코인 신규 상장할 때 폭등 나올 때 고점에서 수익 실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그저 여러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고 위 상단에 나와 있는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에 바로 사월 이십칠일 오후에 신규 상장에서 폭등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가셔서 반드시 내일 업비트 신규 상장에서 폭등 날 코인 여러분 수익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밤이나 주말이나 새벽이나 상관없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차트 분석한다고 제가 다 깼을 거니까 언제든지 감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어, 좀 진심을 담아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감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오 분 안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